지금 현재 논란인 게 뭐냐면 데이안 서버가 1섭이다. 또 반대로 던컨 서버가 1섭이다. 주장이 지금 엇갈리고 있어요. 형들 1서버 던컨이야 데이안이야 어디야 도대체? 1서버 가고 싶은데 도대체 어느 서버야? 던컨이 고로 1섭이다. 중국 유저분들 환영합니다. 존나 웃기네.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왜 이렇게 1섭에 집착하는 거야? 뭐가 좀? 던컨 데이안 팩트만 확실히 말해줌. 캐릭터 사전 생성 마감 서버 던컨. 던컨 1섭 생성 제한 됐네. 와, 미쳤다. 벌써? 오피셜 한번 보겠습니다. 2시에 던컨 서버 마감됐고 2시 41분에 데이안 서버 마감됐고 3시 29분에 아이라 서버가 마감됐습니다. 1서버는 내가 그냥 논란 종결시켜 드릴게요. 보시면은 코코라는 닉네임을 먹었습니다. 제가. 아, 만족합니다. 만족하고요. 서버 접속 대기라고 보이시죠? 던컨 서버 포화 12시에 들어갔는데 대기 순번이 1600이었어. 내 뒤에 2054명이 접속 대기 중인 거예요. 진짜 엄청났죠. 그리고 다른 서버는 다 원활 상태였는데 던컨 서버만 포화 상태였다. 와, 미쳤다. 지금 시간이 3월 25일 오후 4시거든요. 아까 유일하게 던컨 서버만 포화 상태였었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이 3월 25일 오후 12시 닉네임 선점할 수 있도록 서버가 열렸을 때 그때 화면인데 이 던컨 서버만 이제 유일하게 혼잡이었어요. 데이안 서버 보시면은 원활하죠. 많은 사람들이 던컨 서버가 1섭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고 중국에서도 좌표를 여기로 찍었대요. 서버를 마침 열어보니까 데이안이 가장 상단에 있는 거죠. 지금 현재 논란인 게 뭐냐면 데이안 서버가 1섭이다. 또 반대로 던컨 서버가 1섭이다. 주장이 지금 엇갈리고 있어요. 하지만 4시간이 지나서 4시 기준으로 봤을 때 데이안 서버, 아이라 서버, 던컨 서버가 지금 포화 상태입니다. DC 인사이드 마비노기 모바일 갤러리 들어가 보시면 닉네임 인증글이랑 도대체 어디 서버가 1섭이냐 봐봐. 아직도 지금 얘기하고 있어. 4시 9분인데 형들 1서버 던컨이야 데이안이야 어디야 도대체? 1서버 가고 싶은데 도대체 어느 서버야? 1섭이든 뭐든 지금 포화된 서브는 방구석 백수 파우들만 드글드글한 서브라는 게 팩트임. 훈남훈녀는 퇴근 후 여유롭게 접속해서 캐릭 만듦. 닉파리로서 닉네임 팩트 말해준다. 마비노기 갬성 어쩌고 조신아 까잡서라. 결국에 닉은 두 글자 동물 과일 이런 의미 있는 닉들이 최소 10만에서 300만원 간다. 수요가 존나 <laughs> 있음. 뭐 틀딱닉이니 뭐니 하면서 지존 전설 악마 천사 이런 거 까내리는데 이런 것들도 진짜 틀딱들한테 수요가 존나 있음. 일리 있는 말이야. 닉 선점한 거 오픈하고 바로 팔지 말고 게임 성공 여부 보고 최소 1, 2년 묵혔다가 팔아라. 닉네임이 막 지금 평가해달라고 난리 났어. 님들 이거 1섭 어디임? 늦게 왔더니 좆됐네 이거. 라사 모든 게임 첫 서버가 1섭임. 일단 던컨, 데이안, 아이라수님. 시간 지나면 결국 목록 맨 윗섭이 1섭 되게 돼있음. 유입들이 뭘 알고 서버 고르겠냐. 무지성 목록 최상단 서버지. 시간 지나고 유입들 늘어날수록 결국 데이안이 1섭 될 수밖에 없음.
유입이 있나? 하던 놈들이 맨날 하지. 저출산 얘기가 괜히 있겠노. 시간 지나면 신규 서버만 추천 바뀌어서 맨 위에 있겠지. 이것도 일리 있다. 바로템 보니까 던킨이 1섭인 이유. 데미안 닉팔이 5명, 던컨 닉팔이 18명. 던컨이 고로 1섭이다. 중국 유저분들 환영합니다. 존나 웃기네. 마비노기가 중국에서 인기가 많으니까 애초에 그냥 던컨 1섭일 것이다. 인구 많은 중국에서 좌표를 찍은 거야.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왜 이렇게 1섭에 집착하는 거야? 뭐가 좀? 닉파리 거래할 때 사람 많은 게 구하고 팔기 쉬워서? 그러니까 이거 생각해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도 서울특별시가 특별시잖아요. 인구 제일 많고 제일 인프라 좋고 활성화된 곳이. 서울에서 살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잖아. 그거랑 마찬가지지. 어느 게임을 가더라도 이제 고인물들이나 내가 일장 먹고 싶어도 가장 사람 많은 곳에서, 가장 인프라 좋은 곳에서, 거기서 1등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1섭이 대체 어디냐는 거야. 당연히 사전 예약 전에 커뮤니티에 투표를 한 결과 압도적으로 던컨 서버가 1등을 먹었어요. 그래서 고인물들도 다 던컨 서버로 갈 것이고 다 던컨 서버로 모일 것이라고 생각해서 유일하게 혼잡이 뜬 거예요. 근데 막상 열어보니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 데이안 서버인 거예요. 애초에 계획이 틀어지다 보니까 멘탈이 나간 거지. 고인물들이 죄다 이제 던컨 서버에 모여서 던컨 서버가 가장 많을 것으로 추정은 돼요. 데이안 서버는 신규 유저들이 많을 것이고, 왜냐면 최상단에 있으니까 보이는 곳이 데이안 서버니까 신규 유저들, 뉴비들은 찾아보지 않으면 여기가 1섭인 줄 알겠지. 근데 중국인들이랑 작업장들도 모여있다. 던컨 데이안 팩트만 확실히 말해줌. 던컨과 데이안 포화 상태로 서로 생성 제한이 걸려서 인원은 똑같다. 하지만 던컨은 중국인들의 작업장과 좌표로 인해 많은 쭝거들이 몰렸고 그 포화 상태의 대부분을 쭝거들이 차지하고 있다. 데이안도 쭝거들이 생성한 건 마찬가지지만 던컨에 비하면 <laughs> 양호한 편이다. 결론, 던컨 짱깨 1섭, 데이안 한국 1섭. 아니 순서가 앞에 있다고 1섭인 건 뭔 정신승리냐. 캐릭터 사전 생성 가능한 서버, 캐릭터 사전 생성 마감 서버 던컨. 던컨 서버가 유일하게 혼잡이 나왔다. 근데 왜 던컨한테 따임? 진짜 모름. 데이안 아이라. 일단 데이안 서버 이름부터 똥꾸렁내 존나남. 아이라 이름부터 존나 이쁨. 특히 여자들은 1섭이고 나발이고 서버 이름 이쁜 거로 고름 무조건임. 고로 분내가 풀풀 풍기고 이쁜 여성들이 몰려든 서버다 이 말이 반박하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린저씨들 1섭이 1섭 아닌 거에 혼란 왔노. 리니지 모바일처럼 대포로주가 짱인 줄 알았노. 아따 리니지랑 다르다는 게 <laughs> 겁나 웃기네 이거. 근데 던컨은 섭 이름 때문에 1섭 못함. 오케이, 서버 이름이 던컨 뭐 도너츠 가게 임씨. 아 존나 웃기네 그냥. 1섭 논란 종결. 은 던컨 사전 생성 마감이야. 던컨 1섭 생성 제한 됐네. 던컨 서버에서는 이제 사전 예약 기간 동안에는 캐릭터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와 미쳤다. 벌써? 피셜 1섭 데이안 확정 뜸. 응 던컨 마감이. 그러니까 던컨이 1섭이네. 던컨이. 데이안 서버 생성 제한 공지 떴다. 진짜야? 구라지 심전아. 데이안 레알 찐 1섭 됐다고 생각해서 헐레벌떡 들어온 시골 촌놈들 개추. <laughs> 아씨, 존나 웃기네 그냥. 던컨, 데미안 각자 1섭이라고 외치는 합리적인 이유. 데미안 맨 위에 있음. 던컨 다른 서버들 대기열 다 합친 만큼 대기열 있음. 이게 1섭이네 싶은 거 고르셈 레알. 아 진짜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웃기냐. 모비노기 시작하려는 친구 마붕아 혹시 이 게임 1섭은 뭐야? 던컨 근본임. 데이안 아 이게 데이안이 맨 위에 떠있고 던컨 서브는 틀딱들이랑 트페미들이 많아서 별론데 같은 넥슨 게임에서 던 모바일 보면 칸나가 어쩌고저쩌고. <laughs> 그러니까 말이 길다 이거지. 던컨이 1섭 확실한 이유. 내가 궁수닉 먹었기 때문에. 이 새끼. 1섭 데이안이라고 선동하는 이유. 닉파리 새끼들 1서버 데이안인 줄 알고 굴 깡계정 데이안에 다 꼬라박고 안 팔려서. 던컨이 1섭인 이유. 생성 막힘. 오피셜 한번 보겠습니다. 4시 30분 기준으로 캐릭터 사전 생성 마감 서버는 첫 번째로 던컨이 마감됐어요. 그 다음에 데이안, 그 다음에 아이라. 여기 다 나와있네 집계가. 그리고 수정이 두 번 됐는데 데이안이 2시 41분에 마감이 됐고 5시 29분에 아이라가 마감이 됐네요. 던컨이 가장 먼저 캐릭터 사전 생성 마감 서버인데 그 공지를 하려고 첫 글이 3월 25일 2시예요. 2시에 처음 마감됐다는 글을 쓰려고 했던 거야. 그 다음에 2시 41분, 41분이 지나서야 데이안 서버가 사전 캐릭터 생성 마감된 거고, 그 다음 3시 29분에 아이라 서버가 생성 마감된 겁니다. 2시에 던컨 서버 마감됐고 2시 41분에 데이안 서버 마감됐고 3시 29분에 아이라 서버가 마감됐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오피셜로 캐릭터 사전 생성 마감 서버 가장 빠르게 마감된 것이 던컨 서버입니다. 엄청 웃겼었던 게 뭐냐면 닉네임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진짜 웃긴 게 뭐냐면 S급 닉네임 빨리 먹으려고 커스터마이징을 못해서 닉네임은 좋은데 커스터마이징이 있다고 해요 <laughs> 지금. 아무튼 이 게임이 3월 27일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 얼른 빨리 해보고 싶네요. 진짜 너무 기대되고, 1서버는 내가 그냥 논란 종결시켜 드릴게요. 어차피 나중에 다 통합되게 돼 있다. 해보면 그리고 어딘지 알겠지 1섭이. 자, 이상 여기서 오늘 방종하겠습니다.